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.
아니 어쩐지 <laughs> 어? 거문오름 다음에 또 해야 되는데 내 차 환승 경기장이 또 뜨는 거야. 아 진짜.
여기 자연유산센터인데?
거문오름 탐방 안내 입구.
아, 저기 있다.
거문오름은 사전 예약 당일 탐방 불가합니다. 우리 예약한 거 그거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. 그런가 봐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바로 옆에 탐방 안내소 가셔서 11시 30분 타임인데 늦었다고 접수하시면 되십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비행기 날아가 버렸어요.
늦어가지고.
못 가요.
못 가요?
12시에 가요.
12시에 가야 돼요? 아, 진짜요?
네. 성함이
이은수야.
10분 전에 와야 화장실도 다녀오고 그렇게 가는 거지.
남고.
이렇게 늦게 와서 가겠다면 안 보내줘.
38. 보여줘.
자, 그러면 오늘 우리가 탐방할 거문오름 탐방 코스에 대해서 먼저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탐방 코스는 모두 3개가 있습니다. 여기 올라가는데도 한 240여 계단 되고 내려가는데도 500계단이 넘어요. 기본 코스, 정상 코스만도. 그렇지만 마스크는 잘 끼주시기 바랍니다. 가족끼리만 온 것도 아니고요. 분들은 여기서 내려갑니다. 이제 올라가시면 뒤로 돌아 나오지 못하고요. 코스가 끝나는 지점을 통해서 나와요. 자, 지금까지 우리 워밍업을 그 사이로 멀리 한라산 정상이 보입니다. 근데 오늘은 날씨 때문에 이 한라산이 구름 모자를 꾹 눌러쓰고 있습니다.
아, 여기가 아, 이건 뭐, 모르겠어. 여기가 정상이라는데?
그니까. 아, 맞네.
아, 정상.
여기가 2전망대입니다. 아까 1전망대에서 볼 수 없었던 오름들이 마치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은데도 그나마 보입니다. 날씨가 좋았으면 저 멀리 바다까지 보입니다. 검은 오름은 과거에는 이 분화구 내에 숲이 너무도 울창해서 검게 보이기도 했을 뿐만 아니라 음산한 기운마저 띄어서 검은이 이렇게 부르기 시작을 했답니다. 우리가 검 아니면 곰, 이것을 어원적으로 살펴보면 신령스럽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2007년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는 이름으로 이 검은 오름 용암동굴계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용암동굴들을 만들어낸 모체, 바로 어머니가 이 검은 오름이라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핵심 지역이 되고 유명해지게 된 겁니다. 뽑힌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녀석, 일단 탐방로가 조성되어 있는 모습을 공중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근데 왼쪽을 보시면 마치 골짜기처럼 나와요. 이거 왜 그러냐? 네, 골짜기 맞습니다. 용암이 흘렀던 골짜기. 어떤 때는 적게 공급되다 보니까 용암 공급량이 불균형에 의해서도 천정이 저절로 무너진다는 겁니다. 이 나무는 나구송과에 속하는 삼나무라고 합니다. 쌓여있는 곳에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이끼도 끼고, 이곳은 물처럼 빨리 흐르는 점성이 낮은 용암입니다. 용암이 흘러간 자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계단을 내려가면 용암이 흘렀던 그 바닥을 걷게 될 겁니다. 160여 개의 오름이 있는데 하나하나가 전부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졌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학자들이 도도에 생활을 해봅니다. 제2전망대 텐트가 살짝 보입니다. 여기를 거치고 삼나무숲 계단을, 그러면 일본군이 전제가 무리하다는 걸 알았다 이거죠. 그래서 작전을 바꾸게 됩니다. 얘는 밖으로 진격해 나가는 거예요. 예, 제주도민을 동원해서 노약자, 환자, 영유아, 조금이라도 조력할 수 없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어린이까지도 다 들어오는 겁니다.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행태들이 많이 벌어졌던 거의 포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내부 온도는 연중 일정한 수준을 유지를 하죠. 내부 온도와의 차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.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도 얘네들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풍열이 주변에는 그 보호대가 있고요. 동극이 생깁니다. 그러면 얘네들은 외부 온도와의 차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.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도 얘네들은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마치 항아리 모양으로 이렇게 수직굴이 만들어진 겁니다. 네, 깊이는 약 35m 정도 되고요. 경사각은 70도에서 90도입니다. 빠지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4.3은 70년이 지났지만 아직 정식 명칭도 없습니다. 근데 이 4.3은 장장 7년 7개월입니다. 네, 조심히 다녀오시고요. 네.
어? 그러네? 우리 들어갔던 데로 나온 거야? 아닌데?